자연계에서 동물들은 사냥 본능에 의해 도전하지 말아야 할 상대를 자주 도전하게 됩니다. 상어, 고래, 기타 포식자들은 자신들이 들어가서는 안 되는 영역에 침입할 때 예상치 못한 도전에 직면하게 되죠. 이제 우리는 동물들이 잘못된 상대를 만난 흥미로운 장면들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백상아리는 전형적인 기회주의적 포식자로 종종 쉬운 먹이를 찾습니다. 예를 들어 어린 물개가 너무 깊이 헤엄치다가 상어의 표적이 되어 결국 갈매기에게 전부 먹히고 말았습니다. 백상아리와 갈매기 모두 이 물개가 남긴 흔적 하나 없이 완벽히 처리해 버렸습니다. 이천십오 년 관광객들은 바다에서 벌어진 드라마 같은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범고래가 혹등고래를 추격하며 바다에서 혼란을 일으켰죠. 한 범고래가 관광객이 있는 배 주변에서 젊은 고래의 시체를 전시하며 고래의 혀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범고래는 고래 혀를 좋아해서 이를 위해 고래와 상어를 사냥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극적인 사건은 카약을 타고 있던 사람들 사이에서 발생했습니다. 이들은 물개와 상어 간의 드문 대결을 목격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상어가 이길 것이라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반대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상어가 빠르게 물개를 추격했지만 오히려 상어가 먹이 사슬의 다른 끝에 놓이게 되었죠. 명백히 운명은 상어에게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가장 강한 포식자도 예기치 않게 패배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장면에서는 잠수부가 구나모징어가 달팽이를 사냥하는 장면을 촬영했지만 갑자기 송어가 구나모징어의 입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동시에 해양을 순찰하는 대머리 상어가 가오리를 찾고 있었죠. 대머리 상어는 그 특유의 머리 모양을 활용해 가오리를 잡았고 과정은 치열했지만 결국 맛있는 식사를 성공적으로 획득했습니다. 사자상어는 바닥에서 숨겨진 포식자인 장어벌레에 의해 공격당했습니다. 장어벌레는 동굴 속에 숨어서 먹잇감을 기다리고 있었죠. 사자상어가 가까이 다가오자 장어벌레는 재빠르게 공격을 감행했으며 결국 사자상어는 도망치지 못했습니다. 이 장면은 때때로 가장 작은 포식자가 예상치 못한 놀라움을 가져올 수 있음을 보여주며 크기와 상관없이 포식자의 규칙을 깨뜨립니다. 수면 위에서는 외로운 가오리가 상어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이 가오리는 지혜롭게 상어의 공격을 피해 성공적으로 도망쳤고 상어는 뒤에 남게 되면서 주목을 끌었습니다. 다음으로 일단의 백지상어들이 협력하여 거대한 바다뱀을 공격하며 평화로운 수역을 격렬한 전장으로 바꾸었습니다. 최고 포식자로 알려진 상어들은 자연의 원시적 힘을 뽐내며 바다뱀을 찢어버렸고 바다 깊은 곳의 생존 경쟁이 얼마나 잔인한지 강조했습니다. 또 다른 수중의 위험한 순간은 빨간 문어와 수영하는 게 사이에서 발생했습니다. 문어가 개를 추격하던 중 갑자기 한 항구 바다표범이 나타나 상황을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문어의 사냥은 헛되이 끝났습니다.
수영하는 게는 유연한 측면 이동으로 성공적으로 도망쳤고 마치 바다 바닥에서 춤을 추는 듯했습니다. 산호초 근처에서는 독이 있는 해양뱀이 먹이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 해양뱀은 바다뱀을 발견하고 공격했으나 바다뱀은 격렬하게 저항하며 결국 산호 뒤에 숨었습니다. 해양뱀은 먹이를 잡지 못한 채 새로운 목표를 찾아 나섰고 이 장면은 수중생물 간의 긴장감 넘치는 대립을 보여줍니다. 샌디에이고 근처에서 잠수부들은 배가 고프고 방어적인 바다사자가 한 쌍의 염소상을 즐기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바다사자는 이 풍성한 식사를 신속하게 삼켰지만 잠수부들과 나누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염소상을 카메라에서 멀리 끌어내어 혼자서 맛있게 먹으려 했습니다. 랍스터 군단은 먹이를 찾는 과정에서 도전을 겪었습니다. 비록 많은 수의 랍스터들이 생존 가능성을 높였지만 홀로 떨어진 랍스터는 공격의 쉬운 대상이 되었습니다. 한 개의 스내퍼가 빠르게 고립된 랍스터를 제압하며 즉시 맛있는 식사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 장면은 바다 깊은 곳에서의 생존 법칙을 강조합니다. 약자는 강자에게 먹히며 매 순간이 중요합니다. 이 비디오는 자연계에서 동물들이 음식을 놓고 벌이는 격렬한 장면을 보여줍니다. 먼저 호랑이 뱀장어와 개구리게가 죽은 물고기를 두고 치열한 싸움을 벌입니다. 개구리게는 단단한 껍질과 흔들리는 집게를 활용해 호랑이 뱀장어를 물리치고 죽은 물고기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전투에서는 바다 표범과 문어가 해양에서 치열한 대결을 벌였습니다. 바다 표범은 때때로 우세를 보였지만 문어의 촉수에 얽히기도 했습니다. 결국 바다 표범이 승리했지만 거의 모든 노력을 기울였고 싸움 중에 문어의 촉수를 씹기도 했습니다. 호랑이 상어의 사냥은 쉽지 않습니다. 한 가족이 해변에서 휴가를 즐기던 중 바다거북이 물속에서 필사적으로 싸우고 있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호랑이 상어의 공격에 맞서 바다거북은 계속해서 굴러가며 단단한 껍질로 자신을 방어했고 결국 성공적으로 탈출했습니다. 호랑이 상어에게도 영양가 있는 게를 잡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큰 게를 씹으려고 시도했으나 먹이를 삼키기 어려워 결국 포기해야 했습니다. 상어는 항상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한 번은 상어가 바다 표면에서 쉬고 있는 새를 잡으려 했습니다. 이 목표는 쉬워 보였지만 그 새는 계속해서 날개를 퍼덕이며 결국 상어의 공격에서 벗어났습니다. 또한 송어도 예외는 아닙니다. 송어는 작은 레몬 상어를 공격했지만 상어는 겨우 공격을 피하며 포식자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는 먹이도 때로는 포식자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표범 바다표범은 공격적인 방식으로 방어를 합니다. 상어가 공격할 때 표범 바다표범은 힘껏 상어를 물 밖으로 던져서 교훈을 주었습니다.
바다사자와 문어의 대결에서는 바다사자가 승리했습니다. 바다사자는 숨바꼭질 게임에서 문어를 성공적으로 잡아먹었습니다. 악어는 전기뱀장어를 물었을 때 강한 전류를 느꼈습니다. 전기뱀장어는 악어의 마지막 식사가 되었고 악어는 전류의 충격을 받았습니다. 북극곰은 바다코끼리를 찾는 과정에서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북극곰은 자신보다 두 배 이상 큰 바다코끼리를 공격하려 했지만 여러 번 실패하고 결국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어는 훌륭한 매복을 계획했습니다. 문어는 빈 껍데기 속에 숨어서 방심한 개를 기회를 잡아 공격했습니다. 문어는 촉수로 개를 단단히 잡아내고 정확히 살을 추출하여 껍데기만 남겼습니다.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장면은 악어와 검은 맘바 뱀의 대결입니다. 악어는 검은 맘바 뱀을 추격하여 성공적으로 잡아 물속에서 눌러서 맛있는 간식으로 만들었습니다. 파랑개와 뱀장어 간의 우연한 대결은 놀라움을 자아냅니다. 뱀장어는 파랑개를 빠른 먹이로 생각했지만 파랑개는 갑자기 강력한 반격을 했습니다. 뱀장어는 상대를 과소평가했으며 결과적으로 성질이 급한 파랑개에게 당했습니다. 이 작은 이야기는 외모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줍니다. 다음으로 불독의 대담한 행동이 웃음을 자아냅니다. 원래는 바다사자들이 햇볕을 즐기던 여유로운 해변에서 갑자기 불독이 등장해 해변 순찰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개는 바다사자의 귀한 지위를 전혀 알지 못하고 해양의 귀족들에게 전력을 다해 도전하며 유쾌한 반전을 일으켰습니다. 바다사자들은 이 용감한 작은 개에 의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사마귀 새우는 그들의 강력한 힘으로 수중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사마귀 새우는 창과 같은 힘으로 복어의 기포 보호막을 부수었습니다. 공격이나 방어에서 사마귀 새우는 복어의 방어를 쉽게 깨뜨리며 강력함을 자랑했습니다. 충성스러운 개도 감동적인 장면을 보여줍니다. 어느 날 남자들이 해안에 서 있을 때 그들의 개가 물속에서 움직임을 발견했습니다. 주인을 보호하기 위해 개는 용감하게 물속으로 뛰어들어 상어와 싸웠습니다. 충실한 개는 물러서지 않고 성공적으로 주인을 보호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펭귄이 상어 앞에서 매우 영리하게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상어가 최상위 포식자임에도 불구하고 두 마리의 상어는 물속에 떠있는 작은 펭귄을 잡으려 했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펭귄은 작고 민첩하게 점프하고 미끄러져서 상어의 추격을 교묘히 피했습니다. 그러나 더 강력한 포식자, 즉 범고래는 상어에게 격렬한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한 무리의 범고래가 협력하여 무자비하게 상어를 삼켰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상대를 맞이한 상어는 반격할 기회조차 없었습니다. 하지만 향유고래는 범고래를 상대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향유 고래는 큰 소리로 클릭 소리를 내어 범고래를 효과적으로 위협하고 쫓아냈습니다. 이 소리 신호는 포식자들에게 강력한 공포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자연계에서는 사냥 행위가 때때로 매우 격렬해질 수 있습니다. 어떤 물고기는 위험에 처했을 때 포식자인 물수리조차 물속으로 끌어들이려 합니다. 물수리는 떠있고 날아가려 애쓰다가 거의 익사할 뻔한 상황에서 이 싸움은 긴장감이 넘칩니다. 범고래의 공격력은 비할 데 없이 강력합니다. 범고래는 돌고래를 사냥할 뿐만 아니라 두 배나 큰 대왕고래를 도전하기도 합니다. 범고래는 늑대처럼 대왕고래를 둘러싸 공격하며 대왕고래에게 거의 반격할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식사를 둘러싼 싸움은 자연계의 치열한 경쟁을 보여줍니다. 상어와 바다사자가 참치 한 마리를 두고 격렬한 싸움을 벌였습니다. 오랜 시간의 격투 끝에 상어가 승리했지만 바다사자들은 상어에게 큰 어려움을 안겼습니다. 이는 해양 생물들이 자원을 두고 얼마나 치열하게 싸우는지를 보여줍니다. 바다에서 포식자의 지위는 항상 확고하지 않습니다. 상어가 일반적으로 해양의 지배자로 여겨지지만 그들 역시 강력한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맹공이는 자신의 점액으로 포식자에 맞섭니다. 이 점액은 강화된 섬유를 포함하고 있어 상어의 아가미를 막아 상어가 이 점액을 느끼고 결국 먹이를 포기하게 만듭니다. 맹꽁이 외에도 해마는 상어의 지배적 지위를 도전하는 용감한 전사입니다. 놀랍게도 상어가 해마에게 삼켜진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바위돔도 그들의 놀라운 삼키기 능력으로 유명합니다. 한 마리의 사 피트 길이의 상어가 거대한 바위돔에 의해 통째로 삼켜진 것은 정말 놀랍습니다. 문어는 상어를 상대하는데 특히 뛰어난 능력을 보입니다. 상어가 문어의 영역에 들어왔을 때 문어는 상어를 삼켜버렸습니다. 해양에서 문어의 강력함은 정말로 놀랍습니다. 하지만 문어도 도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 번은 문어가 이동 중인 거미개 무리에 잘못 들어가게 되었고 그 결과 이 맹렬한 개들에 의해 공격을 받아 큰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심해에서 등각류는 강력한 공격력을 자랑합니다. 한 마리 상어가 등각류의 기습을 당했고 등각류는 자신의 영역에서 상어를 성공적으로 물리쳤습니다. 이는 오직 등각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상어는 미끼에 갇힌 해파리를 사냥하려 했으나 해파리는 성공적으로 탈출했고 상어는 여러 차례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결국 상어는 미끼를 잡아냈지만 최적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얕은 수역에서도 상어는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상어는 황금가오리의 출현을 기다렸지만 문어의 은신처를 발견하지 못하고 상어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문어는 반격을 시도했으나 결국 상어의 식사가 되었습니다. 어떤 어류떼들에서는 상어가 회전상어로서 사냥을 시도하지만 자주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 어류떼는 미끼구름으로 알려져 있으며 상어는 사로잡으려 시도했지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뱀장어는 톤피쉬를 상대할 때 어려움을 겪었지만 날카로운 이빨로 조금씩 먹어가며 싸움을 단독으로 이끌었고 황금 가오리가 우세를 점했지만 다른 뱀장어가 많은 어려움을 주었습니다. 결국 한쪽이 삼켜졌습니다. 음식 찾기 중 갈매기는 우연히 족제비와 마주쳤습니다. 갈매기는 족제비의 공격을 받으며 지치고 상처를 입고 두려워하며 필사적으로 포식자를 피하려 했습니다. 결과는 불확실하지만 족제비는 갈매기의 강력한 상대가 되었고 더 이상 갈매기의 식단의 일부가 아닙니다. 해양 깊은 곳에서는 생존의 싸움이 매우 치열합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상대가 놀라운 생존 지혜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작은 오리가 뛰어난 탈출 기술로 위험을 피하고 안전하게 탈출했습니다. 문어는 아홉 개의 뇌를 이용해 신속하게 반응하며 공격자인 뱀장어를 성공적으로 물리쳤습니다. 게는 외로운 작은 바다거북을 발견하고 점심으로 삼으려 했으나 바다거북은 교묘하게 탈출하여 그 지혜를 보여주었습니다. 망상새우는 처음에는 간단한 먹잇감으로 오해받았으나 그 반격은 오티오를 놀라게 했습니다. 몇 차례 강력한 공격 후 오티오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반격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거북이는 스스로 도발하지 않지만 도마뱀과 마주했을 때 강한 방어 반응을 보여 도마뱀을 물러나게 했습니다. 비슷하게 문어는 원래 심해에서 최고 포식자였지만 호랑이뱀의 집요한 반격에 결국 포기를 선택했습니다. 수중 생물들은 각각의 생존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와 문어는 영역 다툼에서 강한 거부 반응을 보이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미묘한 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거북이는 독성 해파리를 회피하여 불필요한 위험을 피했습니다. 별머리 물고기는 사냥 중에 불행히도 성게 군체를 다치게 했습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식한 후 이동을 시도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성게 군체는 더 많은 먹이를 발견하고 행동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게는 먹이를 찾던 중에 거머리와 마주쳤습니다. 이들 간의 전투는 원래 일방적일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거머리가 지혜를 발휘하여 게에게 반격을 가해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작은 물고기를 사냥하던 펭귄은 잘못된 타이밍에 침입을 시도해 실패하였고 자신의 실수를 깨닫고 신속히 철수했습니다. 한편 망상새우는 복어를 공격했지만 성공하지 못했고 거친 여정을 겪은 뒤 꽤 즐거워 보였습니다. 바다농어는 먹이를 찾다가 문어를 공격했지만 문어는 성공적으로 도망쳤습니다. 다만 문어의 한 팔이 뱀장어의 입에 남아 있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자라날 것입니다. 범고래는 보통 회색 고래를 피하지만 범고래가 스물다섯 마리 회색 고래가 두 마리일 때는 모험을 감행하여 성공적으로 회색 고래를 처치했습니다. 악어는 물을 마시러 오는 모든 동물을 가리지 않으며 이 경우에는 치타가 악어의 맛있는 점심이 되었습니다. 전기뱀장어를 삼킨 코모도 드래곤은 불편함을 느끼고 이를 토해내기로 했습니다. 이 행동은 전통적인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갈매기는 연못에서 작은 오리를 훔치려 했으나 경계심이 강한 어미 오리에게 저지당했습니다. 백두산 독수리는 개를 먹으려 했지만 개가 예상치 못한 반격을 해 독수리를 완전히 놀라게 했습니다. 한편 물고기는 해삼을 도발하려 했지만 해삼이 너무 교활하여 결국 멀리 떨어지기로 했습니다. 이는 명백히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가시솔베는 개를 처리하는 것이 쉬울 것이라고 생각했으나 개는 오늘은 안 돼, 친구라고 대답했습니다. 불가사리에게 둘러싸인 말미잘은 자신을 흔들어 불가사리를 쫓으려 했으며 전통적인 점프 방식으로 도망쳤습니다. 바다 달팽이는 해돋이에게 물어본 후 해돋이가 수축되기 시작하자 혼란스러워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오리는 말에게 도발하다가 즉각적인 응징을 받았고 암사자는 나무 위로 올라갔지만 원숭이에게 밀려 떨어졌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채널 구독을 잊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살펴보세요. 더 흥미로운 지식과 흥미로운 내용을 공유하려면 업데이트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길 기대하겠습니다.